모임을 갔다 보면 오늘은 좀 더치페이 하죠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돈은 없으면 참 힘들어요.
친구 사이에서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도 돈 문제가 얽혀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맞아요.
마음이 중요하지 돈이 뭐가 이렇게 중요해 이렇게 말하다가도 돈과 관련해서 좀 없어 보일 수 있는 행동들 좀 있을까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있는 이헌주라고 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최명기입니다.
구독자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지식인사이드 인간관계 편이 오는 2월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저랑 우리 최명기 원장님이랑 한석준 아나운서님이 지식인사이드에서 해왔던 방대한 이야기를 한 권에 요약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읽으면 조금 도움이 될까요?
고민이 많은 분들이 읽으시면은 그 고민에 대해서 따뜻하면서도 결이 다른 해법을 갖다 얻게 되실 거예요. 인간관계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모범 답안이 없어요. 내가 편하고 나한테 가능하고 나한테 엄청난 피해를 주면 안 되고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돼요. 그런 관계를 만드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책에 모든 해답이 있는 거예요. 또 요게 저희가 방송을 진행하면서 서로서로 얘기를 하면서 본인의 생각이 발전하고 개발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쭉 쓴 책과 다르게 대화의 흐름을 쫓아가시다가 보면은요, 그 안에서 깨달음도 있지만 재미있는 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더군다나 한 명의 해답이 아닌 세 명의 해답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라든가 세상사의 고민이 있는데 그 고민을 지루하지 않게 위로받고 해결법을 원하시는 분들께 꼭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게 돼요.
인간관계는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대처하는 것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책에는 대가이신 우리 최명기 원장님의 주옥과 같은 글들이 많이 적혀 있고 또 실제적인 대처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일독을 추천합니다.
아유, 네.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바탕으로 지나쳤던 감정들을 해석해드리는 인간설명서 9번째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이 들어서 없어 보이는 행동입니다. 먼저 원장님께서 사연을 한번 읽어봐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주부입니다. 저한테는 애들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낸 오랜 친구들이 있어요. 1년에 4-5번씩 모임을 가지면서 서로 사는 얘기도 나누고 같이 있으면 정말 즐거운 친구들인데 딱 한 가지 불편한 건 꼭 돌아가면서 밥을 산다는 것입니다. 사실 친구들 사는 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지만 크게 한턱 내는 게 부담스럽거든요. 깔끔하게 더치페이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했더니 저를 인정머리 없는 사람처럼 바라보더라고요. 다음에 사면 되지 않냐고요. 이제 누가 밥 산다고 하면 모임에 나가야 할지 고민까지 됩니다. 저는 더치페이가 편한데 이 나이 먹고 너무 없어 보이나요?
저는 사연자분께서 없어 보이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전혀 없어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소고기 내가 한번 산다 이러면 월급 절반 날라가잖아요.
네.
그리고 연장자는 무조건 다 사야 되는 어떤 분위기, 사실 연장자도 힘들거든요. 딸린 식구들도 많고.
네.
그래서 무조건 한턱 쏜다는 게 쿨한 거고, 더치페이는 뭔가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문화가 조금 사라져야 되는 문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모임이나 이런 걸 가지면 제가 보통 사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모임을 갖다 보면 어떤 분이 오늘은 좀 더치페이 하죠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굉장히 그런 부분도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네.
원장님께서는 친구 사이에 너무 야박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 혹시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더치페이가 야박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는 왜 그런가 하면은 나는 이 친구가 사주는 줄 알고 내가 나왔거든요. 근데 더치페이 하재요. <laughs> 그러면 왠지 기대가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저 친구가 사달라고 할 거야 라는 기대하는 쪽에서는 더치페이 하자고 하면 왠지 야박하다는 생각이 되고요. 내가 내야지 하고 생각하고 온 쪽인데 상대방이 더치페이 하자 그러잖아요. 어우, 이런 고맙고 예의 바른 사람이 하면서 오히려 내가 낼게 하면서 밀치게 되지요. 그래서 입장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규칙적으로 만나서 비슷하게 돈을 낸다 그러면요, 한 번에 내서 부담돼서 그렇지 더치페이건 더치페이지 않건 간에요, 이 모임에서는 결국 합은 똑같게 돼요. 결국은 한 턱을 낸다는 게 이분들이 정기적인 모임에서 한 턱을 내는 게 아닌 거예요. 정기적인 모임은 성금으로 다들 더치페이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1년에 4번 만날 거야. 근데 4번 만날 때마다 누가 내고 누가 안 내고 복잡하니까 예를 들어서 돈을 갖다 모은 다음에 그 계에서 우리가 전부 하자. 그래서 사실은 많은 중년들은요, 다 더치페이 하고 있어요, 이미. 그러나 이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거는 이 모임은 왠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모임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모임은 현재 제 생각에는 턱을 낸다는 게 좋은 일이 있을 때 턱을 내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대학에 입학했는데 좋은 데 입학했어. 그러면은 턱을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부정기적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 제일 돈은 못 벌지만 이 친구들은 전부 다 자영업자에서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자영업자들은 한 턱을 내지 않게 돼요. 우리 요번에 수익이 얼마 뚫었어 하면서 한 턱 내지 않거든요. 그런데 월급쟁이들은요, 누구누구 아빠 승진했대. 그럼 한 턱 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뭔가 현재 우리 사연자분한테는 한 턱을 내야 되는 일이 남들보다 좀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사연자분의 입장에서는 더치페이를 하는 게 아니면은 손해가 되는 거지요. 그러나 어떤 집에 굉장히 좋은 일이 있어서 한 턱을 이 사람이 내는 거야 라는 형식의 모임인데 더치페이를 하는 거는 약간 맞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정례화돼서 몇 달에 한 번 만드는 모임으로 전환하지 않는 이상 더치페이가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모일 일이 없어지게 되는 결과가 되지요. 그래서 저는 사연자분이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된다 그러면은 회비를 모으자라고 얘기를 전환하시는 쪽이 좋아요. 그런 다음에 누구누구한테 좋은 일이 있으면 그때 모임을 갖고 이 회비를 쓰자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1년 내내 별로 우리가 한턱을 낼 만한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연말에 이거를 왕창해서 우리 먹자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연자분이 결국은 저들은 굉장히 잘 살고 우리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이렇게 계층의 간극이 벌어지는 시점에 있다는 것도 또 마음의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차원적인 해결 방법은 굉장히 명료하지만 왠지 사연자분들에게 이 모임이 자녀들이 전부 성년이 되고 조금 지나게 되면은 조금은 멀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과 걱정을 해봐요.
사실 우리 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저도 하나 떠올랐던 게, 저는 중학교 한 1학년쯤 의형제를 맺었던 친구들이 있어요.
네.
총 7명입니다. 벌써 지금은 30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간헐적으로 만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 모임에서는 통장이 있어요. 이 7명이 첫째가 자기가 이제 모임을 주도한다 그러면 그 첫째가 1차는 사는 거예요. 그리고 2차, 3차는 통장에서 쓰는 거죠.
네.
그리고 경조사도 그 통장에서 활용하기도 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둘째가 그 다음에는 이제 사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 7명이 돌아가면 한 몇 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모임의 성격이라든지 그 응집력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지점도 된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원장님, 사실 살 만큼 산 중년인데도 돈과 관련해서 좀 없어 보일 수 있는 행동들 좀 있을까요?
형편은 좋은데 야박하게 굴면 무조건 없어 보이지요. 지도 교수님이 학생들 불러놓고 먹자 그러고 자 n분의 1이야. <laughs> 그러나 좀 없어 보일 것 같긴 해요. 그런데 또 그건 다른 경우가 있죠. 교수님은 평범한데 거기에 사주겠다고 한 애들은 전부 아버지가 재벌이에요. 그러면 교수님이 좀 더치페이 하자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건 상대적인 거예요. 경제적으로 내가 훨씬 부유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하나도 손해보지 않겠다라는 인상을 보이면은 당연히 저는 좀 없어 보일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 다 내가 형편도 괜찮고 윗사람인데 우리 사회에서 생각하게 되는 경조사비라든가 선물을 주게 되면은 이런 정도를 주겠거니 하는 어떤 그게 있거든요. 그래도 받는 사람이 나를 갖다 박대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의 대접을 하지는 말아야지요.
그렇죠. 사실 저도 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굉장히 많이 웃었는데요. 그것과 더해서 모이라고 한 다음에 자기 자랑을 실컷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교수인데 내가 말이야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막 얘기한 다음에 계산을 해야 될 때는 근데 김 박사 이번에 좋은 일이 좀 있다며?
네.
이러면서 이 사람한테 그냥 나중에 다 밀어버리는 이러는 경우들도 아, 되게 없어 보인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이 모임을 주관하고 자기가 그 안에서 발언권을 가지고 잔뜩 얘기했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것에 대한 보답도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좀 더치페이 하는 것은 조금은 좀 없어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얻어먹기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다 같이 계산할 때 보면은 슬쩍 없어지기도 하고 계산만 할 때가 되면 집에서 전화가 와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그 사람이 계속 그렇게 하고 또 자신이 좀 그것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저는 좀 과감하게 그 사람과의 만남을 좀 줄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원장님, 사람 쉽게 안 바뀌잖아요. 또 그분한테 왜 이 짜장면 값을 맨날 안 내냐 막 이렇게 싸워가지고 또 그분이 바뀔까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좀 지나치게 인색하고 자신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뭔가 교화를 시키고 뭔가 그분을 내가 변화시키고 그러기보다는 조금 더 괜찮고 조금 더 상호작용이 될 수 있는 분들, 좀 상식적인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계세요. 통장을 만드니 그런 얘기도 했는데 그런 걸 이렇게 만들었는데 끝까지 자기는 안 내는 분들이 있어요. 또 모임에서 어떤 뭐 밥을 먹는다 하면은 그분은 무조건 나옵니다. 이러는 경우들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좀 사람에게 화가 많이 나게 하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죠.
그러나 이 모임에서도 문제는 각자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친구는 형편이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은근슬쩍 뒤로 빠지는 친구가 A라는 친구는 그 친구가 모임에 나와야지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은 모임이 한 5명이더라도 A는 은근슬쩍 뒤로 빠지더라도 그냥 봐주고 싶은 거지요. 그러다 보면은 또 A는 은근슬쩍 뒤로 빠지는 친구 돈까지 조금 더 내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이런 친구가 있는 거예요. 원래 저 빠지는 친구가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자기는 A랑 친하고 싶어서 와야 되는데 A는 쟤하고 많이 떠들고 자기하고 안 떠들어주거든요. <laughs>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은근슬쩍 빠지는 친구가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얻어먹기만 하지만 저기 나오는 이유는 좀 대신 내주더라도 얻어먹는 저 친구도 같이 우정으로서 끌고 가고 싶은 다른 친구 때문에 오고 있는 거지요. 결국은 저게 A와 나와의 1대1 문제다고 하면은 굉장히 단세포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저렇게 친구들이 있을 때는요, 조금은 분위기를 갖다 읽어야 돼요. 다른 친구들의 분위기가 슬쩍 뒤로 빠지는 친구를 그래도 매번 같이 있어주는 걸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괜찮게 여긴다라고 생각하는데 저 친구를 갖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저 친구는 결국 이 모임에 안 나오겠지만 결국 나도 이 모임에 못 나오게 돼요. 그럴 것 같을 때는 그냥 나도 같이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5명의 친구고 넷 중에 셋이 저 친구가 얻어먹는 꼴이 너무너무 싫어요. 나는 저 친구가 그래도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내가 계속 고집을 부리더라도요, 언젠가 저 친구는 나머지 3명의 친구가 눈치를 줘서 빠지게 되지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구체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일들은. 이러이러한 방법을 써서 쟤를 어떻게 대처해야지 하다가 보면은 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일단 내가 저렇게 싫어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내 마음과 비슷한 친구들이 많다가 보면은 결국 분위기 있고 저 친구는 못 나오게 돼요. 그러나 내 마음은 불만이더라도요, 다른 사람들이 아직 저 친구가 있었을 때 우리 모임이 이어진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나는 참아야 돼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돈은 생존을 위해서도 필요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인간관계에서도 굉장히 빠질 수 없는 요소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게 돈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음이 중요하지 돈이 뭐가 이렇게 중요해 이렇게 우리가 말하다가도 나는 그 친구한테 백화점 상품권도 보내주고 케이크도 내가 막 보내주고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막 내 생일 때 풍선껌 사주면서 아우 굉장히 행운이 가득해라 이러면 사실 이게 기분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되는 동시에 어떻게 보면 사람을 가장 극심한 갈등의 골로 빠뜨리는 어떤 핵심 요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사실 저는 부부간에서의 상담을 이렇게 하다 보면 부부간의 싸움의 주제가 대부분 돈인 경우를 저는 굉장히 많이 보고요. 또 친구 사이에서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도 돈 문제가 얽혀 있는 경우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의 요소 중에 돈의 요소가 상당히 지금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는 서로서로 주고받고가 아닌 인간관계를 생각하거든요. 주고받고가 아닌 인간관계가 되려고 그러면은 상대방한테 뭔가 더 많이 주든가 상대방을 위해서 뭔가 더 많이 희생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자본주의에 살다가 보니까요, 상대방한테 뭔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대부분 돈이 됐든 선물이 됐든인 거예요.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해 줄 수 있는 것도 돈을 갖다 많이 부담한다든가 손해를 본다가 되는 거지요. 그러다가 보니까 상대방한테 더 해주건 상대방을 위해서 뭔가 희생해주건 결국은 다 금전적인 부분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돈은 없으면 참 힘들어요. 누구를 갖다 만나든지 간에 상대방을 위해서 사줄 돈은 아니더라도 내가 먹은 거는 내가 낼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지요. 내가 마신 거, 내가 보는 거에 대해서 내가 낼 돈이 없으면은 참 자유가 제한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 사실 친구인데 이 정도도 못 빌려줘? 하면서 좀 돈을 빌려달라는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사실 친구 사이에 돈 거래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하는 게 좋을지.
네, 10,000원. <laughs> 진짜 10,000원이에요. 왜냐하게 되면은 친구한테 돈을 빌리는 경우는요, 은행에서 못 빌리기 때문에 빌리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는요, 항상 돈은 빌릴 수 있어요. 그런데 빌리려고 하면 이자가 올라가서 문제인 거지요. 그래서 친구한테 돈을 빌릴 때는 무이자로 빌릴 생각을 할 때도 있고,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저축은행 이자 정도를 생각하지요. 친구한테 돈 빌리면서 카드론 대출 이자를 낼 생각인 사람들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친구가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러는데 그 친구가 제도권에서 돈을 빌리지 못해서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는 거잖아요. 그런 형편에 놓인 친구가 나한테 확실히 갚을 수 있는 금액은 10,000원이에요. 보통 10만 원 빌려봐도 나중에 못 갚아요.
그러나 이런 경우는 있지요. 그 친구는 돈은 많아요. 근데 왜 나한테 돈을 빌리냐? 배우자 몰래 써야 되거든요. 은행에서 자기가 돈을 받거나 대출하게 되면은 남편한테 걸리거나 아내한테 걸리기 때문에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는 경우들이 있어요, 종종. 그 역시 빌려주잖아요. 그 친구의 아내한테는 욕을 먹게 되지요. 그러면서 아내나 남편은 다시는 나를 만나지 말라 그러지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몰래 빌린 돈은요, 보통 못 갚아요. 비밀 자금을 원하는 경우엔 보통 그렇게 좋은 일에 돈을 쓰는 게 아닌 거고, 결국은 그 돈을 나중에 갚으려고 하면은 주위에 들키게 되거든요. 결국 10,000원이에요.
실제로도 친구 사이에 돈 거래가 한번 발생하면 못 갚는 확률이 정말 큰 것 같고요. 갚는다 하더라도 이게 한 번은 어렵지 계속 두 번은 좀 쉬워서 처음에는 100만 원을 보냈는데 그 다음에는 200만 원 해달라 그러든지 200만 원 하면 이제 1000만 원 넘어가든지 결국 커지다가 나중에 못 갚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도 잃고 친구도 잃기 때문에 돈 관계는 원칙적으로는 친구 사이에는 발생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돈을 빌려주게 되면 둘 사이에는 어떤 부담감, 모종의 어떤 권력관계 이런 게 좀 들어서는 여지가 큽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에서 그랬던 건데 어떤 면에서는 그 친구 사이에서 굉장히 작은 것 갖고 이렇게 싸우게 되는, 그래서 저는 사실은 돈거래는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해야 된다면 빌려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친구한테 선물을 준다. 내가 뭐 이 정도는 그냥 그 친구한테 줘도 전혀 상관없다. 그러면은 사실 안 갚아도 괜찮을 수 있고요. 또 갚으면 어떤 면에서는 그거는 하나의 꽁돈이 생긴 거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은 큰 돈을 오가는 것은 절대 안 하셨으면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원장님, 그러면 나이 들어서 돈 문제로 틀어지지 않기 위해서 좀 지켜야 할 최소한의 원칙 같은 게 있다면 뭘까요?
차용증이요.
차용증.
네, 나 돈 좀 꿔줘 했는데 농담으로라도 얘야 차용증을 쓰자 그러면요, 갚을 생각이 있으면 쓰자 그래요. 진짜 그 사람이 나를 친구로 생각하고 나도 그 사람을 친구로 생각하잖아요. 차용증 쓴다 그래서 삐지지 않아요. 고맙게 생각해요. 그리고 차용증이 있으니까 대부분 갚아요. 그렇게 별 문제가 안 생겨요. 그리고 안 갚고 우정이 틀어지잖아요. 그 차용증으로 내가 친구한테 돈 받기 그렇잖아요. 그 차용증 신용회사에 넘기게 되면은 1,000만 원짜리 차용증이라도 나는 한 300에서 400 건지지요. 그래서 저는 나이 들어서 일정 액수 이상의 돈 문제가 생겼을 때 지켜야 할 최소한의 원칙은 진짜 죄송하지만 차용증입니다. 그렇게 차용증도 안 쓸 생각으로 나한테 돈을 빌린다고 하는 거는 우정이 아니라 날 이용하는 거지요. 야, 그래도 형식상 진짜 미안하지만 차용증은 하나 쓰자고 했을 때 막 화내잖아요. 그 사람이 화를 내는 이유는요, 돈을 갚을 능력이 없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어차피 마음속에 안 갚거나 못 갚을 생각으로 하는 거지요.
저는 사실 원장님 그렇게 좀 원칙 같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 친구 중에 참 좋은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제 돈을 좀 저한테도 컸던 돈인데 그 돈을 좀 빌려줬던 적이 있어요.
네.
그 친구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
근데 그때도 어려웠는데 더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를 제가 좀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돈을 못 갚게 되면서 나한테 이제 미안해서 그런지 이 연락을 끊어지게 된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 제 마음에서는 제가 뭐 갚으라고 한 번도 얘기한 적도 없고, 사실 지금도 그 친구가 다시 저하고 연락을 한다면 저로서는 굉장히 고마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돈 몇 푼으로 살 수 없는 그 큰 우정인데 그런 부분을 좀 잃게 만든 그런 사건이 아닌가. 그래서 분명한 자신만의 좀 원칙 같은 것이 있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중년이 돼서 주변 사람들한테 베풀면서 사는 사람과 돈 한 푼 안 쓰면서 욕심내는 사람의 노후가 어떻게 다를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그거는 돈이 얼마나 남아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주변 사람한테 베풀면서 살았지만 노년에 돈이 한 푼도 없게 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주변 사람한테 돈 한 푼 안 쓰면서 욕심을 냈지만 굉장히 돈이 많고 그 돈으로 인해서 그 가족이 화목하잖아요. 그러면 죄송하지만 그 사람의 노후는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대답이 너무너무 슬프고 죄송합니다. 베풀면서 사는 사람은 행복해야 되고 노년이 내가 베풀면서 살았던 추억으로 인해서 행복해야 되고, 돈 한 푼 안 쓰면서 욕심낸 사람은 노년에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갖다 미워해서 불행해야 되는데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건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변 사람들한테 베푸는 게 내가 행복해 그러면은 베푸는 게 맞는 거고 그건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그러나 내가 행복이라는 대가를 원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베풀게 되는 경우에 노년에 남들한테 좋은 일을 많이 살고 하는데 왜 난 이렇게 불행하지? 하고 더 심한 배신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한테 베풀면서 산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돈 한 푼 안 쓰면서 욕심을 내다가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싸우면서 그 시간 시간 과거에 행복하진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이 욕심냈던 이유는 이 돈을 아득바득 놓을수록 미래가 행복하다고 생각했겠지요.
사실 저도 원장님하고 거의 똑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 남한테 거의 베풀지 않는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자기의 돈은 좀 지킬 수 있겠지만 거기엔 대가가 있겠죠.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고, 심지어 어떤 동료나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굉장히 싫어하는 경우들을 좀 저는 많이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저 사람은 돈만 있지 정말 인간이 아니다라는 어떤 식의 말들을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가까운 사람들도 하게 되는. 근데 어떤 면에서는 다른 사람한테 막 잘 보이려고 퍼뜨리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을 좋아해서 자발적인 마음에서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사람은 그만큼 사람의 마음을 또 많이 얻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베풀었기 때문에 관계는 상호적이어서 그 사람에게는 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작용이 있으면 거기에는 반드시 반작용이라는 게 있고, 심은 것이 있으면 반드시 거기에서 열매가 핀다라고 하는 것이 돈에 관련돼서도 적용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헌주 교수님과 함께 우리 돈과 또 돈에 얽힌 사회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많이 나누어 봤습니다. 구독자분들께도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댓글 구글 폼에 여러분의 고민과 사연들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꼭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